그거는 호랑이가 시시때때로 이렇게 이제 막 부정탄 사람이나 뭐 나쁜 마음을 먹고 어떤 사람이라 이런 사람이 있으면 바로 얼굴을 이렇게 막 헤비 뜯어 막 갉아뿌려요. 안녕하세요, 일월성관입니다. 어, 기도받았던 그런 이야기를 제가 또 한번 해볼게요. 기도를, 백일 기도를 그걸 뭐 올렸더니 그게 막 진짜 너무 전화가 많이 오고 하는데, 저는 기도를, 산기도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받았고, 그 하동 그 금오산이라 하는 데 가면은 거기가 올라가는 시간이 한 시간 한 반 정도 걸릴 정도로 대구 팔공산이 이제 앞쪽으로 올라가는 거하고 시간이 거의 맞먹습니다. 맞먹, 맞먹는데 거기 그 이제 제일 큰 할머니가 계셨거든요. 큰 할머니가 계셨는데 큰 할머니 계시다가 이제 돌아가시고 그 두 번째 또 할머니가 또 거기 이제 계셨는데 거기 계시면서 그 할머니가 이제 또 거기서 이제 또가 터지고 이제 또 세 번째 또 그 이제 언니가 저 남해 대교 살았는데 그 언니가 이제 그, 그도 할머니입니다. 자기 보고 계속 언니라 크라 해서 제가 이제 나중에는 할매 할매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야, 이년아 할매 크지 말고 언니라 캐라 계속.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이야기를 그걸 이제 내가 언니 이래 하기로 됐는데 거기 산에 가서 그 산은 예, 금오산은 엄청나게 셉니다. 무섭습니다. 진짜로 무섭습니다. 무서운데 그 산에 그 산문당에는 군인부대가 항상 살거든요. 군인부대가 사는데 그 전에 어, 옛날에 그 군인부대가 이제 한 번씩 이 돼지를 잡아가지고 이제 한 번씩 그 산에 올라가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그 이제 다 이게 이제 막 회식처럼 그래 묵고 이래 하는데 그 산에 그 돼지를 잡아가 올라가면서 그 군인 몇 명이서 이제 돼지로 이제 차에다 싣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가가다가 그래 돼지 머리를 산에다가 받치고 가자 이래 하니까 돼지 머리를 왜 받치노, 우리가 무이 되는데 이러면서 막 계속 하나가 이제 계속 그렇게 말했나 봐요. 그 산이 호랑이도 있고 너무 무서운 산이거든요. 근데 그런데 그러니까는 꼭 그 돼지 머리를 받치지 말고 다 가져가자 했는 거라. 다 가져가자 했는데 그 돼지 머리를 안 받치고 돼지 옷마리를 다 갖고 올라가고 다 먹고 이랬는데 그날 저녁에 그분이 없어졌어요. 돼지 머리를 놔두고 가자, 하나는 받치고 가자 이래 했는데도 산이 무서우니까 이제 했는데도 그 아저씨가, 그 군인 아저씨가 계속 시작가 이제 다 가, 다 가서 이제 다 먹고 이제 막 그걸 삶아 구워 먹고 막 이래 했는데 그래, 그래 한 그날 저녁에 그 아저씨, 그 군인이 없어졌어. 없어진 그런 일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때 소문이 뭐 진짜 길이 길이 소문이 났었거든요. 근데 그 산에 그 좌우에 이제 그 군인 부대에서 그, 그 또 내려오면 조금 또 한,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나, 문당에서 밑으로 내려오면은 밑에서 올라가면 팔공산 올라가기보다 더 높고 그랬는데 이제 거기 가면은 어떻게 그가 기도처가 돼가 있느냐면 그때는 숲도 너무 쩔여 있었고 진짜 산이 그거는 호랑이가 시시때때로 이렇게 이제 막 부정탄 사람이나 뭐 나쁜 마음을 먹고 어떤 사람이나 이런 사람이 있으면 바로 얼굴을 이렇게 막 헤비 뜯어 막 갉아뿌려요. 그러면은 막 내 죽는다고 감을 지르고 막 그 부정을 뭐 애기 낳고 뭐 재앙에 걸린 사람이라 오면은 그 물이 사문다 그 물이 나는데 아들 꽃이 오줌 짤짤짤 나오듯이 그래 물이 짤짤짤짤짤 그래 나오는데 그 물이 부정탄 사람이 오면은 물이 한 방울도 안 납니다. 한 방울도 안 나고 그랬는데 거기서 제가 기도를 제가 거기서 좀 기도를 좀 많이 했죠. 많이 했는데 그때는 뭐 그냥 백일이라 생각 안 하고 그냥 뭐 그냥 그 산에 가서 막 그냥 기도를 좀 하고 그냥 할머니 또 수발도 좀 하고 막 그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밤이 되면 그때는요, 그거는 너무 추웠어요. 그도 그도 지리산 못지않게 추웠습니다. 추웠는데 그 지금도 그가 그 자리가 남아 있는데 그 지금은 전기가 좀 다 빠졌어요. 산에 나무도 막 전신을 싹 다 밟히고 민둥산이 돼갖고 지금 그렇거든요. 근데 작년에 한번 가봤더니 그 지금 사람은 없고 아무것도 아무도 없고 누가 사기는 그 절을 샀는데 그거는 뭐 암자락 할 수도 없고 절이락 할 수도 없고 그냥 바위가 이렇게 방처럼 이렇게 탁탁탁 엎혀가지고 방처럼 이렇게 그런 데가 있습니다. 있는데 바깥에 그거는 이제 문은 뭐를 해놔놓고 양철 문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옛날에 함석 있잖아. 밋밋한 함석. 그걸 문을 짜갖고 이제 이렇게 그 이제 추우니까 그, 그 이제 방처럼 된데 그걸 우리는 집에는 오면 저 나무 문이죠. 근데 그 양철로 이렇게 문을 요쪽 개랑크로 해갖고 사람 들어갔다 나올 수 있게 이제 그것도 기도도 하고 이제 들어가는 그런 집을 거기 이제 문을 달아놨습니다. 달았는데 그 안에서 기도를 하면은 기도를 하고 있으면 예, 무엇이 아십니까? 막 흙을 갖다가 아십니까? 막 그 흙이 있을 때가 없거든요. 전부 다 돌구덩이거든요. 그거는 막 돌구덩이 막 산에도 전부 돌구덩이고 막 그랬는데 흙을 갖다가 막 양철 문에다가 실 갖다 퍼지기 뭐 막 짜르르 짜르르 소리가 나면 그 자갈도 이제 막 자갈도 막 퍼다가 막 실 양철 문에 치 던지니까 막 양철 문이 막 달달달달달 막 그러는 거라. 그 막 소리가 나서 그 기도를 다 하고 밤에 늦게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한 뭐 두 시 반이나 이래 놓으면은 근데 흙도 하나도 없어요. 내나 돌 그 그대로 말가 그대로 있습니다. 말가 그대로 있고 돌멩이 자갈도 막 그래 던지던 게 하나도 없어요. 없고 그냥 돌 그대로 막 깔린 그대로 그 길, 길이 요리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방이 쫓겨는 게 그거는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한 개 있는데 거기서 밥에 먹고 누자고 뭐 사람들 많이 갖고는 그 누잘 데도 없어요. 그랬는데 거기 이제 저 밑에 저 밑에 내려가면 변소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밭이 쫓겨는 게 뭐 쫓게 이제 이풀이 좀 게 쫓게 숨어 갖고 물 정도로 그래 있고 그랬는데 거기서 제가 기도를 엄청나게 그, 거기서도 많이 했죠. 많이 하고 또 사람이 거기 한동안은 또 비가 있을 때 비가 있고 이제 뭐 큰 할머니도 돌아가시고 작은 할머니도 이제 그 이제 그하고 이제 이랬을 때 제가 거기 이제 할머니도 또 어떨 때는 또 없을 때는 안 계시고 이럴 때 그가 제가 혼자서도 거기 좀 많이 있었죠. 있었는데 근데 있으면은 이 남자들이 이렇게 이제 낮에나 이렇게 뭐 올라오면은 참 무섭더라고요. 사람이 무섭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막, 막 얼굴도 안 시꺼매려 시커먼 해갖고 막 얄궂이 막 그래 있어야 막 허리도 꼬꾸랑하게 댕기고 할매처럼 막 그래 댕겨야만이 뭐 안, 뭐 진짜 남자들이 뭐 그냥 놔두고 가지. 안 그러면은 젊은 년이 그 가가 있으면 되지도 않아요. 그래갖고 그 내가 좀 그렇게 좀 많이 있고, 밤에 누자면은 귀신인가 그거는 모르는데 그 밑에 방이 얄궂이 그 뭐 포장매치를 쳐갖고 누자는 방이 있어요. 있는데 문을 막 툭툭툭툭툭 두드립니다. 두드리면은 거기, 거기 산신도 아니고 무슨 귀신들 사람 달아보려고 온, 온 그런 것들. 근데 막 문을 두드리고 문 열어라 문 열어라 계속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면은 그걸 문을 열어주면 절대로 안 되는 거라요. 문이라 해봐야 그 뭐 이렇게 고리로 해서 걸어놓은 거 아니습니까? 얄궂이 문을 만들어 갖고 걸어놓은 거지. 이렇게 막 실한 문을 달아놓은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이제 막 문 열어라 문 열어라 이러면은 그러다가 이제 계속 가만히 있으면은 그게 또 없어져요. 소리가 안 나요. 안 나고 이제 그것도 누워 잘라고 있으면은 또 멋이 오갖고 막 문을 두드리고 막 문을 안 열면 발로 들고 차는 거 매치로 소리가 나고 막 그래. 그래도 그걸 가만히 참고 그래 있다가 이제 그 지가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 거기서 또 이제 뭐 한 뭐 한 달도 있다가 이리 오고 이제 뭐 또 집에 와서 또 좀 있다가 이제 애들이 있으니까 집에 와서 좀 있다가 또 이제 가서 또 이제 그 가서 또 기도하고 그러는데, 그 한날은 그래 이제 거기 겨울인데 어떤 아저씨가 망태를 메고 그래 산초 따러 왔다면서 그래 이제 낫을 망태 안에 딱 넣어갖고 왔는데, 그래 아저씨 그래 산에 이 산에 이렇게 겨울에 말아 오셨습니까? 이러니까 아저씨가 산초 따러 왔는데 이러면서 그래, 그래 산초가 겨울에 있나예 이랬더만. 그런데 너무 이제 아, 저 아저씨는 사람을 해치려고 왔구나 이래 싶어갖고 이제 그 이제 있으면서 그래 아저씨를 밥을 이제 쌀로 좁게 해가 쌀이나 캐 그거 있습니까? 좁게 손님들 보는 것밖에 없지. 그래서 쌀로 갖다가 이제 안치 갖고 이제 얄궂이 뭐 뭐 반찬이나 캐야 뭐 얄궂이 뭐 뭐 무시 뭐 이풀이 그거 뭐 국 끓인 거기고 뭐 김치 까대기 찌개는가 하고 근데 그러니까 밥을 차려줬더니 아저씨가 너무 맛있게 그래 먹더라고. 근데 묵, 묵는데 이제 그걸 먹고는 아저씨가 양심이 있는지 그냥 막 사람을 이제 해나 안 끼치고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더만 좀 있으니까 막 밑에서 막 내 죽는다고 막 가물 소리가 막, 막, 막 그러면서 막 불불불불 기갖고 막 사람 살려 하면서 막 그러는데, 그 내려가다가 이제 흑심을 먹고 나니까 호랑이가 녹았고 얼굴을 헤비 뜯어비는 갈기 빗는 거예요. 얼굴을 얼굴을 확 뜯어비는 게라고 막 니놈이 이 여기 이 산중에 어 그 기도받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해, 해 끼치려고 왔나 이러면서 막 얼굴을 갖다가 막 이 발톱을 갖고 막 확 잡아 묶진 않아도 막 끌고 뒤나 해놔놨게 막 얼굴에 막 피가 나가 끓기갖고 고래 발톱한테 끓기갖고 그래갖고 막 내 죽는다고 막 사람 살리라고 기올라 오는데, 그래가 그때 그래서 아니 아저씨 그래 사람이 흑심을 먹고 오면은 그 산신 할아버지가 모르는 줄 압니까? 산신 할아버지가 알지. 그 말라고 그래 얄궂은 생각으로 그래 오셨습니까? 그래 아저씨한테 뭐 너무 무서워가지고 뜨신밥을 해가 그래 드렸더니만은 아저씨 그래 그런 생각으로 절대 이런 산에는 이 높은 산에 이런 데는 기도처에는 그래 함부로 그래 오면 안 됩니다. 이 산이 얼마나 무섭고 겁나는 거는 소문은 다 들어서 알 낀데야 하면서 그랬더니 아이고 그래 살려주라면서 죽을 죄로 짓다면서 잘 못했다면서 막 그래 싹싹 빌고 그래갖고 나중에 같이 저 밑에까지 데려다 준 그런 적이 있습니다. 있는데 진짜 얘 진짜 끓기갖고 알습니까? 막 피가 막 줄줄줄 나고 호랑이 발톱이 끓기갖고 그 거짓말인 것 같지. 예, 요즘 호랑이가 없습니다. 근데 작년인가 그때 자작년이네. 그런 게 자작년 봄인가 했던 그때 한번 우리 아저씨하고 그 산을 갔는데 우리가 이제 지금은 좀 나이가 있으니 조금 걸어가기 그러니까 먼 땅으로 해서 내려왔는데 먼 땅으로 해서 내려오면 한 우리 한 우리는 천천히 오니까 무릎이 안 좋으니까 한 이십 분 그 정도 걸립니다. 걸리는데 내려갔더니 산이 완전 민둥산이라 옛날에 막 그 잡나무고 뭐시고 깍 저리가 있던 그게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그, 그 달바위도 있거든요. 달바위 그도 기도를 하러 너무 많이 옵니다. 많이 오는데 스님들도 많이 오고 이러는데 그래 그 달바위 거기 와서도 그 스님이라 하는 게 여자 중이라 하는 게 거기서 뭐 남자 남자 그거 뭐 하고 같이 따로 다니는 남자하고 뭐 얄궂이 그래 뭐 그런 나쁜 짓을 하다가 들키가 호랑이한테 끌기가 그때 막 한번 시끈 그래 한 그런 적이 있어요. 있는데 그런 데는 나쁜 마음을 먹고 흑심을 먹고 그 산에 가면 큰일 납니다. 안 가면 잘못하면 죽습니다. 죽어. 그래갖고 그때 너무 나도 그게 막 아저씨 얼굴 너무 무서워가지고 놀래가지고 진짜 우리는 뭐 호랑이를 직접 보지는 않았는데 그 아저씨 그걸 보고는 아저씨 뭐가 이랬습니까? 이러 물으니까 아이고 막 막 큰 호랑이 같더라 하면서 막 내려오갖고 막 막 완전히 막 확 덮치더만은 잡아먹히고 죽을 줄 알았대 가시가. 근데 얼굴을 이렇게 싹 헤비 뜯고 잡아먹지는 않았는 거라. 그래갖고 가시를 저 밑에까지 보내준 적이 있습니다. 예, 다음에 제가 예, 나 그 생각만 해도 겁난데 가슴이 두근두근한다. 예. 그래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무섭다. 예.